우리는 기린을 그려볼까요? 기다 목을 먼저 그리고 통통한 얼굴을 그리고 이렇게 귀를 하나만 그려두고요. 옆모습이에요. 이렇게만 이렇게 뿔을 두 개 하면 뿔 완성! 이렇게 눈을 그려두고요. 이렇게 콧구멍, 입, 이 노래가 있어요. 가지를 그려둘 거예요. 그래서 무늬를 그려볼 거예요. 무늬 3개. 그리고 여기 기린이 서 있는 모습으로 그릴 거예요. 기린의 다리는 아주 짧으니까 기니까 길게 그릴 거예요. 그리고 기린의 무늬를 4개 그려두고요. 기린의 꼬리를 아주 길게 그릴 거예요. 그러면 기린 완성! 내일은 기린이랑 하마를 그려볼 거예요. 안녕!